일어나! 대답 좀 해봐! 일어나!
언니, 제발.
아유, 이러면 안 돼! 이러면 안 돼! 어떡해!
아우, 언니, 언니. 어, 이리 줘.
아, 일어나!
선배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다 네가 먹은 거니?
안 좋을 땐 물만 마셔도 다 토해내신다 그랬는데 그런 거 드셔도 돼요?
언니 보셨죠? 혜란이 얘 이렇게 말짱해요. 그러니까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내려가세요. 저기 진주야, 언니 모시고 내려가. 넌 나하고 얘기 좀 하고.
어머니, 내려가세요.
배가 고파서 먹었어. 배가 너무 고파서 죽기 전에 실컷 먹기라도 하고 죽으려고.
들었죠, 아가씨? 배가 고파서. 배가 너무 고파서 먹었대잖아요. 이게 어떻게 정상이에요? 잘못된 거잖아요.
진주 너 뭐하니? 언니 얼른 모시고 내려가.
어떡해. 아유, 아유. 이 불쌍한 거를 어떡해. 아유, 어떡해, 이 불쌍한 거를. 아우, 하느님, 부처님, 차라리 날 데려가요. 날 데려가고 우리 하나님 좀 살려주세요. 하느님, 부처님. 아우, 일어나. 아, 어떡하면 좋아. 아, 일어나.
어, 언니, 언니,
언니, 언니. 아, 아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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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진주 씨, 누나는요?
잔다고 누웠는데요. 무서워서 혼냈어요.
들어가요. 들어가서 얘기.
정말이에요. 정말 미친 사람 같았다니까요. 아무래도 인서 씨가 한 말이 사실인 것 같아요. 선배님, 암이 아닌 것 같아요. 오빠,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죠?
진주 씨, 오늘은 그만 가는 게 좋겠어요.
갈게요. 이따 꼭 전화해야 돼요.
알았어요. 조심해서 가요. 엄마 괜찮으셔?
글쎄, 한숨 주무시고 나면 괜찮아지실라나? 네 엄마 지금 제정신 아니야. 혜란이 제가 세상.
됐어. 진주 씨한테 다 들었어.
진주 어디 갔니?
갔어. 내가 가라 그랬어.
잘했어. 진주 쟤 혜란이 때문에 엄청 놀랬을 거야. 그냥 아까도 귀신 본 얼굴하고 서 있더라고.